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6월 둘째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 저녁 예배 시간에는 교회학교 모든 선생님들을 위한 교회학교 교사 총출 예배가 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목회상담학 교수로 재직 중이시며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 얘기라는 책의 저자이신 이상억 교수님을 모시고 진행되는 이번 교사 총출 예배에 교회학교 모든 선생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2021 큰은혜 공감선교 Hope to the World, 어둠에서 빛으로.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음 전파의 열정을 멈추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계 오지의 열악한 의료 환경 속에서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애쓰시는 선교사님, 국내 도서 산간 지역의 마을에서 한 생명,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땀 흘리시는 목사님. 2021 공감 선교는 바로 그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의 수고와 헌신에 공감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선교지와 지역교회의 필요를 채워드리는 비대면 아웃리치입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사역을 더 확장해 해외 선교지 15곳과 국내의 어려운 교회 15곳을 대상으로 사역이 진행됩니다. 해외 공감 선교는 우리 교회가 파송한 마다가스카르의 이재훈, 박재현 선교사님과 필리핀 산지족 유연석 선교사님을 비롯해 태국, 르완다, 베트남, 부룬디, 인도네시아, 일본, 네팔, 아프리카의 말리, 중동의 요르단, 인도 등의 선교지를 대상으로 사역을 진행합니다. 국내 공감 선교는 경기 강화, 강원 철원, 경북 상주, 경남 산청, 전남 신안, 전북 진안, 제주 등 우리 교회가 하계 아웃리치를 진행했던 지역의 교회와 우리 교회 출신의 두 분의 목사님이 섬기시는 교회 등 모두 15개의 교회를 중심으로 사역이 진행됩니다. 이번 2021 큰은혜 공감선교가 해외 선교지와 국내 어려운 교회에 실제적인 도움을 드리고 섬기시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에게 격려와 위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2021 디모데 프로젝트 큰은혜 공동체 성경필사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디모데 프로젝트 기념 성경책은 현재 제작 중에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의 이름을 각인해 6월 마지막 주일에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미래와 희망을 얻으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